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또 분홍님이랑 찍게 됐네요. 정말 우천우리였습니다.
와, 진짜. 저번에 했던 재트팩 스크립트 리뷰가 좀, 망했죠?
이상했었죠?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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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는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.
네. 아까 전에 그냥 들고만 있으면 그냥
제트팩, 아, 저, 재트팩 스크립트 업데이트된 모습으로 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안녕히 계세요.
계속? 죽었네요, 역시.
우와! 내가 왜 죽었지?
역시였습니다.
어느 한 남자가 태어나.
아, 진짜 그런 상황극 하지 마요.
왜요?
뭐지?
제트팩.
아, 이게 제트팩인가요? 오, 어떻게 하죠?
어떻게 하는 건가요?
일단 그거 한 거 보자.
멜.
뭐 하세요?
어떻게 하죠, 이거? 살려주세요.
프레디의 피자 가게야?
잠깐만요.
너 형이 지었어?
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
잠깐만.
아, 알겠다.
아, 크리에이티브. 아하.
아니요, 그게 아닙니다.
아, 두 번 터치. 아하. 두 번 터치. 뭐야. 데미지 받았죠? 뭐죠?
이렇게 나는 겁니다.
그냥 크리에이티브랑 거의 비슷한데요.
No.
이제 자기 볼 거 볼까요? 한번? 삼식 모드. 별거 없네요.
정말 좀 이상하네요.
그냥 서바이벌에서 이것만 신으면 그냥 하늘을 날 수 있다는 그냥 이상한 제트팩 스크립트였습니다.
아, 스마트 무빙 스크립트 쓸까요? 네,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 파랑이었습니다. 얼굴 보여라. 내 훈나.
왜 핑크는, 아, 분홍이 나네.
분홍이었습니다. 분홍은 쓸모없어요.